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쌍둥이자리 분들 5월 21일부터 5월 31일까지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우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내가 속해 있는 단체, 그게 뭐 동호회가 될 수도 있고 회사 사무실, 학교, 학급, 그런 내가 속해 있는 단체에서 내가 외롭다, 쓸쓸하다, 혼자인 것 같다 라고 느끼는 분들이 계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그런 걸 느끼지 않던 분들도요, 이상하게 요번 열흘 들어서면서 이상하게 나는 그냥 좀 여기 속해 있는 게 너무 외로운 것 같아. 그렇게 느껴지게, 그러니까 느끼게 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사실은 인기가 많은 분들이세요. 카드를 보면 인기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런 외로움이나 고독한 감정, 그런 걸 요번 열흘은 조금 느낄 수 있다고 지금 카드가 나와 있거든요. 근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거는요, 그 외로운 감정, 지금 내가 느끼고 있는 외로운 감정은요, 요번 열흘 후반에 가서는 사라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좋은 사람이 나타날 것 같아요. 그 좋은 사람이 이성일 수도 있고 동성일 수도 있고, 여기서 성별은 나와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나와 비슷한 또래, 내 친구, 동료, 동기, 뭐 이런 식으로 나와 비슷한 또래의 사람인데 정말 나에게 안정적인, 정말 아, 친구란 이런 거구나, 이런 존재구나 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그런 인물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분과 친해지면서 사이가 돈독해지면서 이제 이 외로운 감정에서는 탈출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은 나쁘지 않습니다. 건강 나쁘지 않고 본인이 잘하고 계시는데 <clears throat> 본인이 뭐 지금 하고 있는 것도 너무나 익숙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것도 하나 시작해 볼까? 다른 쪽의 건강 관리도 또 해볼까? 혹은 뭐 약을 더 먹어볼까? 건강 보조식품을 더 먹어볼까? 이런 식으로 새로운 것 하나를 더 추가하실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금전운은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금전운은 사실 좀 빠듯합니다. 조금 이거는 계획 미리미리 세우셔가지고 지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 공부 관련은 좋습니다. 여기서도 뭐 이게 만약에 회사, 학교라면은요, 그 외로운 감정 때문에 내가 일을 잘 못해서 집중을 하지 못했어. 하지만 이런 좋은 사람을 만남으로써 내 이제 감정이 바뀌면서 일 공부도 충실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딱 든다고 지금 밑에 카드가 말해주고 있거든요. 일 공부 관련 새로운 감정이 싹 튼다. 새로운 기분으로 일에 전념할 수 있다. 집중할 수 있다. 무언가 시작하는 거 좋습니다. 결과를 내기는 어려워요. 이제 시작하는 단계예요. 여태까지 내가 조금 싫었어 했던 것들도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하고 나면 나에게 플러스가 될 것 같아. 그런 마음이 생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인관계운은 그다지 뭐 좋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본인이 위해서 감정적으로 외롭다고 느끼기 때문에 사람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밑에 카드도 외로운 카드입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누가 주위에 없진 않아요. 있어요. 하지만 약간 살짝 외롭고, 또 외롭다 보니까 뭐 내가 무언가를 해냈을 경우에는 내가 한 거지, 내가 잘났으니까 한 거지 하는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잘 따지고 냉정하게 보면 주위에서도 도움을 주셨을 것 같아요. 주위에서 도움을 주셨을 건데 그런 소소한, 그러니까 뭐 큰 도움은 아니었을 거예요. 너무 미미한 도움이다 보니까 본인께서는 그 도움받은 걸 잠깐 이제 조금 잊어버릴 수도 있는데요. 그러지 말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조금 뭐 누군가가 도움을 줬다, 작은 도움이라도 받았다면은 그러니까 고맙다고 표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조금 이 외로운 감정이 열을 조금 더 길게 갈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커플이신 분들도요. 요거는 상대방, 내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 우리 애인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뭐 기분 좋지 않다고 함부로 한다거나, 함부로 할 상대는 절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랑, 그러니까 좋아하는 감정 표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잘났어. 내가 지금 너무 바빠. 너는 뭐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아까워. 이런 마음을 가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마음이 조금 들 수도 있어요. 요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힘들지만, 내가 이렇게 일하고 공부하는 데서 힘들지만 그래도 내 사랑하는 애인이 옆에 있어줘서 너무 감사해. 그렇게 좋게 좋게 고맙다고 표현하시고 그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솔로이신 분은요, 요거는 애인을 만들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애인 만들기는 벅차요, 지금 상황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심볼론 카드하고 주역 카드를 보면요. 역시 누군가 나를 도와준다고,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고 나옵니다. 나 혼자 스스로는 이 외로운, 이 고독한 기분에서 나오기가 조금 어렵다. 이 사람을 만나야 비로소 이 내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 밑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나오니까 이 사람이 나타나면은 잘 따르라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거는 이제 산지박이라고 하는 카드인데요. 이 주역 카드, 이 카드 자체는 의미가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위험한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너지다, 깎아내리다, 깎아지다, 뭐 박탈당하다 이런 식으로 사라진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현재 본인이 처한 상태가 그다지 좋지는 못하다. 현재 내가 느끼고 있는 이런 감정이 그다지 좋은 감정은 아니다라는 걸 카드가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때는 내가 무리해서 여기서 어떻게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는 것보다는 조금 때를 기다리고 여기에 이제 순응하면서 있다 보면 때가 되면은 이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그때까지 기다려라. 그때까지 본인은 대비를 해라. 자기의 역량, 자기 감정 이런 걸 괜히 소모하지 말고 재충전, 재정비를 하면서 내 내면을 닦고 있어라. 내 자신을 기분 전환, 내 자신의 생각의 전환을 가지는 시기를 만들어라. 그리고 대비를 하고 그 순리에 따라서 행동을 하면은 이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그때까지 기다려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있는 레노먼드와 관련이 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내가 좋지 못한 일, 지금 운의 흐름 자체가 현재 상황이 그다지 좋지 않은 때이기 때문에요. 그때는 무리해서 무언가를 하지 말고 지금 무리해서 무언가를 한다 하기보다는 내가 지금은 뭘 해도 잘 되지 않는 때니까 내가 다음을 대비해서 내가 지금 해야 할 일, 공부, 내가 맡은 것, 내가 해야 할 것에 집중해서 여기에 힘을 쓰고 있자. 내 마음의 명상을 좀 가지고 재정비하고 있으면 요것은 이제 새롭게 태어날 것이니까, 이게 다 무너지고 나면 새롭게 태어나는 거니까는요. 그래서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공부 관련으로 상당히 좋은 때이기 때문에요. 여기에 집중해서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이런 외로운 감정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요. 일 공부 맡은 일 충실히 하다 보면요. 좋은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 모습을 보고서 좋은 사람들이 나타나니까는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내 내면을 재정비할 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6월 1일부터 6월 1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